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저만 기다린 건 아니겠죠. <laughs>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 모집이 시작됩니다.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다른 워홀 비자와 굉장히 다릅니다. 준비해야 될 서류도 정말 많고요. 또 입국하더라도 입국해서 절차도 굉장히 복잡한 편이고요. 한국에서 아무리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여러분이 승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거 자체가 비자도 아니고요. 좀 많이 형식이 다른데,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이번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 대비 세미나를 저희가 진행을 합니다. 아일랜드, 그리고 특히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제가 여러분께 가장 설명을 잘 드릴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유튜브 커뮤니티나 저희 댓글창 혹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서 정보란을 꼭 확인해서 이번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 대비 세미나를 꼭 여러분 같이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떻게 모집이 되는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자 신청 기간은 2024년 5월 8일 수요일 오전 9시부터 5월 10일 금요일 자정까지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모집 인원은 총 400명을 모집하나 대기자 200명을 추가하여 총 600명을 모집하게 됩니다. 지원 나이는 만 34세까지 지원이 가능하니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가 열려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준비해야 하는 서류가 많은데 이력서, 자기소개서, 범죄경력증명서, 최종학력증명서 등이 있지만 일단 지금은 모든 것을 다 잊고 1단계에만 집중하시면 됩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여러분이 총 3차에 걸쳐서 서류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런데 1차에 선발된 사람만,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원하겠죠. 그 중에 400명 안에 들은 1차에 선발된 사람만 2차 서류를 준비할 수 있고요. 2차 서류에서 합격한 사람만 3차 서류를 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서류가 뭐가 있고 뭐가 많고 이런 걸 뭐 알아보는 건 좋겠지만 이거에 집중하지 마시고요. 1차 선발되는 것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1차가 선발이 되고 나면 2차를 준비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꼭 1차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400명 모집이고 대기 인원이 200명이라고 그랬죠. 이 뜻은 뭐냐면 400명을 선발했어요, 1차에서. 근데 그 중에서 서류를 안 낸 애들이 있어요. 서류를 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을 200명 중에서 선발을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신청서는 어디서 다운받아야 돼요? 신청서 작성해서 어디로 보내야 돼요? 이런 것들이 여러분 궁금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 아래 더보기를 눌러서 정보란을 보시면 신청서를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걸어둘 거고요. 그리고 작성한 신청서를 어디로 보내야 되는지 이메일 주소나, 그리고 또 여러분이 제목 같은 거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렵죠? 그거 쓰는 법 저희가 올려둘 테니까 꼭 아래 더보기 눌러서 정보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 같은 경우 전체 다 이제 영어로 써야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헷갈리는 것도 있고, 뭐 네이버나 뭐 유튜브 찾아봐도 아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신청서 작성 관련돼서 저희가 이번 세미나에서 설명드릴 거니까 이번 아일랜드 워홀 지원하실 분들은 꼭 세미나에 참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세미나는 현재 아일랜드에 있는 100여 명의 저희 해리원정대 학생들이 있거든요. 이 친구들의 뭐 평균 집값이라든가 평균 생활비라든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런 모습들도 저희가 포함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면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는 다른 국가와 다르게 비자 승인까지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2달에서 3달 정도 걸린다고 보는 게 일반적이지만 사실 3개월 이상이 걸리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5월 달에 있는 비자를 신청하시는 분들은 나는 아일랜드로 출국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여유 있게 최소 9월 정도 혹은 그 이후가 돼서 출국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 시급이 두 번째로 높고 현재 EU 국가 중에서 유일하게 영어를 쓰고 있는 그런 국가, 한국인이 많지 않은 이곳에서 여러분 유럽의 생활과 여행 그리고 뭐 공부나 이런 것들 해보고 싶다면 이번 아일랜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해리였고요. 여러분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알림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